로아, 안녕하세요. 로운하우스의 로운엄마입니다. 오늘은 부천 심곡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아파트 촬영 왔고요. 여기는 한 층에 나만 사용할 수 있는 단독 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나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위치적으로는 일 호선 부천역이 도보 십 분 걸리는 부천역 역세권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내 집 앞에 심곡천을 끼고 있기 때문에 평소에 산책 좋아하시는 분들 집중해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주변에 유해시설이 없고 초중고 학군이 잘 되어 있고 큰 병원인 대성병원이 위치되어 있어 아이들 키우시는 부모님들 집중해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삼십이 평형 단독세대를 실입주금 오천만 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같이 출발하시죠. 네, 여기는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시자마자 바로 우리 집 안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보시면 신발장 세 칸으로 되어 있고 가운데 매립 수납 공간 만들어 주셨고요. 아래쪽으로 띄움시공 들어가 있습니다. 옆으로 보시면은 일괄소등 버튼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포세린 타일로 이쁘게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화이트 톤으로 삼연동 슬라이드 이쁘게 만들어 주셨고요. 안쪽으로 일 번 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 번 방입니다. 일 번 방 크기는 일 인용 침대, 책상과 수납장이 들어가는 크기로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는 옆쪽에 베란다가 위치되어 있는데 베란다가 내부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베란다까지 사용하시면 활용도가 높겠습니다. 베란다 같이 들어가셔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 번 방에 위치한 베란다입니다. 여기는 내부식으로 아래 깔아주셨기 때문에 따뜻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제 생각에 여기는 공부방이나 아니면은 자그마하게 시스템장 짜셔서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옆쪽에 보시면 환기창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왼쪽으로는 대피 공간이지만 그래도 조그만한 공간이 남기 때문에 여기에 보이고 싶지 않은 짐 숨기시면 좋으실 것 같고 아니면 부족한 수납 여기다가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 번 방 나오시게 되면은 정면으로 메인 욕실 들어가실 수 있고요. 메인 욕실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우드톤과 베이지톤 타일로 따뜻한 느낌 주셨고요. 왼쪽에 보시면은 변기와 세면대 공간 분리되어 있고 위쪽에 중간 선반대 들어가 있고 수납장 위치되어 있고 옆쪽에 거울은 엘이디 거울로 설치해 주셨습니다. 샤워 공간은 왼쪽에 보시면은 한 단짜리 코너 선반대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여기에 욕실용품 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수전은 해바라기 수전으로 골드톤으로 이쁘게 넣어 주셨습니다. 메인 욕실 나오시게 되면은 옆쪽으로 거실 공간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거실은 큰 사이즈로 아주 잘 나왔기 때문에 평소에 이동하시는데 불편함 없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트월 자리는 타일과 템퍼보드 마감으로 해주셨기 때문에 인테리어 더 이쁘게 잘 들어간 것 같고요. 가운데에 라인 등을 넣어주셨기 때문에 고급스럽게 보이겠습니다. 옆쪽 소파 자리는 우드 타일로 넣어주셨기 때문에 따뜻한 느낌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소파를 놓아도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여기에 테이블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소파는 오 인용에서 육 인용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앞쪽에 월 패드와 각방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고 위쪽에 작은 조명 넣어주셨습니다. 천장 보시면은 우물형 천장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라인 등이랑 메인 등 크고 밝게 넣어주셨고 매립등까지 넣어주셨기 때문에 거실 환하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는 환기창이 준비되어 있고요. 환기창은 크고 넓게 준비해 주셨기 때문에 개방감 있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도로를 끼고 있기 때문에 평생 막힐 걱정 없는 view로 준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거실 공간 맞은편으로는 주방 공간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주방과 거실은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 식탁 자리를 마련해 주셨기 때문에 이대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옆쪽으로는 냉장고 장을 만들어 주셨는데 여기는 비스포크 삼 종 들어가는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상부장 잊지 않고 넣어주셨고요. 주방 공간도 우드톤을 넣어주셨기 때문에 따뜻한 인테리어 그대로 가져온 것 같고요. 옆쪽으로는 슬라이드 밥솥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 마련해 주셔서 평소에 허리 굽힐 일 없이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바로 앞쪽으로는 싱크대 크고 넉넉하게 만들어 주셨고요. 안쪽까지 조리대 공간 있기 때문에 옆쪽에 소형 가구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싱크대 자리 옆쪽으로는 인덕션 삼 구 들어가 있고요. 위쪽으로는 매립형 후드 숨어져 있었습니다. 주방 공간 옆쪽으로는 베란다 공간 나가실 수 있고요. 주방 옆 베란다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슬라이드 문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평소에는 닫으셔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쪽 공간도 충분히 잘 나와 있고 수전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셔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주방에 부족한 수납 여기다가 정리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방 공간 나오시게 되면은 옆쪽으로 이 번 방과 안방 살펴보실 수 있으시고요. 이 번 방 먼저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번 방입니다. 이 번 방 크기도 잘 나왔기 때문에 여기도 일 인용 침대와 책상, 수납장 들어가는 크기로 되어 있어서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는 창문이 옆쪽에 하나, 반대편에 하나 있기 때문에 양창 효과까지 누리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평소에 자녀분들이 많지 않으시다면 이 방을 드레스룸으로 추천드리는데요. 옆쪽에 베란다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이 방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베란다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번 방에서 나와본 베란다 공간인데요. 여기는 베란다가 일 번 방에 하나, 주방 옆에 하나, 이 번 방에 하나가 있기 때문에 총 세 개로 누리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이 번 방의 베란다에도 수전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 세탁기, 건조기 넣으시고 주방 옆 베란다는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창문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 번 방 베란다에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 번 방 나오시게 되면은 옆쪽으로 안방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 안방 크기는 정 사이즈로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안방에는 붙박이장 들어가고 부부침대 파우더룸 설치 가능하겠고요. 이번 방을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여기 안방은 붙박이장 설치 없이 여유롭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아까 제가 거실에 말을 못했는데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안방 환기창도 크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안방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고요. 옆쪽으로 보시면은 부부 욕실 들어가실 수 있으십니다. 부부 욕실은 공간 활용을 잘 해주셔서 이렇게 슬라이드 문으로 만들어 주셨고요. 부부욕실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도 베이지톤 타일과 우드를 넣어주셨기 때문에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을 주는 것 같고요. 옆쪽에 세면대와 변기 공간 잘 분리되어 있고 위쪽에 중간 선반대 설치되어 있고 수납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부부욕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샤워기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바쁘신 출근길 이곳에서 샤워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안쪽에 코너 선반대 한 단 위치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 심곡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아파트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여기는 일단 단독 세대로 되어 있어서 다른 아파트와 다르게 메리트 있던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일 호선 부천역과 심곡천을 끼고 있어서 산책하시기에도 좋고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집중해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았는데요. 여기는 저처럼 어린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에게 너무나도 추천드리고 싶었던 아파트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또 다른 매물이 궁금하시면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현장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